안녕하십니까, 풍류어부입니다. 자, 오늘 요 며칠 계속 계절풍 때문에 바다 상황이 엄청 좋지가 않습니다. 날씨도 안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, 그래서 바다에는 못 나가고, 자, 오늘은 어부들의 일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로프, 이렇게 제가 로프를 하나 준비했는데요. 로프 매듭 매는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어부들의 통상 그 어부들의 공통적인 그 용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두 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로프가 있습니다. 자, 손바닥 한 뼘 정도, 한 뼘에서 약간 좀 더, 그리고 이게 한 20, 2, 3cm 정도 되겠습니다. 이 정도를 가닥을 이렇게 풀어줍니다. 가닥을 이렇게 풀어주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닥이 나오죠. 이렇게 풀어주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끝 부분을 좀 나풀나풀 거리지 않게끔 이런 라이터라든지 이런 테이프 가지고 끝에를 조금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자, 깔끔하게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됐죠. 그 다음부터는 자, 자기가 얼마만큼 고리를 만들 것인지 이렇게 자기 맞게끔 고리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요 정도 고리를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순서와 뭐 상관없이 그냥 하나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가운데 거를 이렇게 하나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는 바로 두 번째 거, 이렇게, 자세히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. 바로 두 번째 거를 이렇게 매듭을 끼워줍니다. 줄이 굉장히 뻑뻑한데요. 이렇게 두 번째 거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는 반대로 돌려서, 자, 마지막에 세 번째 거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순서대로 세 가닥이 이렇게 찡겨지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게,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처음에 아무거나 먼저 끼면 되겠습니다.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부터는 한 칸을 띄고, 요 녀석입니다. 요 녀석. 자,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한 칸을 띄우고, 이것부터 집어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역시 한 칸을 띄우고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바로 뒤에 이 녀석 꼈으니까 요걸 또 한 칸을 띄우고, 자, 이 부분이죠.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깔끔하게 잘 끼워졌죠. 이것을 반복해 가지고 세 번, 네 번 정도, 세 번, 네 번 정도 이렇게 감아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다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처음 낄 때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. 아무거나 이걸 끼워도 되고 이걸 끼워도 되고 이걸 끼워도 되고, 무조건 한 칸 띄워 가지고, 자, 한 칸 띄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순서대로 이 녀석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칸을 띄고 또, 줄이 너무 뻗어가지고 납줄이라 그랬습니다. 납줄이라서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 한 칸을 띄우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.
자, 두 번 감았고요. 지금 두 번 감았습니다. 또 순서에 상관없이 한 칸 띄우고, 자, 이렇게 끼워주고, 그 다음부터는 끼우는 건 순서에 상관이 없습니다. 그 한번 끼우고 나서는 순서대로 이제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한 칸 띄우고 두 번, 세 번째 이렇게 양갈래로 이렇게 나오죠. 세 번째 한 칸 띄우고, 자, 원래 세 번만 감으면은 짱짱합니다. 절대 줄이 터졌으면 터졌지 풀어지진 않습니다. 절대. 보이십니까? 이러면 고리가 되겠죠. 이제 안전하게 한 네 번 정도 한 번만 더 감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좀 빠르게 한 칸 띄우고, 아, 이건 좀 줄이 납줄이라서 줄이 좀 풀어졌네요. 납줄이라서. 통상 우리 어부들은 그냥 발로 이렇게 밟습니다. 발로 이렇게 비벼주면은 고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. 절대 터지진 않습니다. 아, 절대 이게 벗겨지진 않습니다. 줄이 끊어졌으면 끊어졌지 절대 벗겨지진 않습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오늘은 이 어부들이면은 누구나 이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아주 기초적인 거고요. 이 매듭 만드는 거는 어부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는 양쪽 매듭, 양쪽 매듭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다음에는 양쪽 가닥으로 해가지고 묶는 방법을 제가 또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집 반려묘 복실아, 이리와. 와. 복실아. 얘네들은 이리 와. 와. <laughs> 와. 우리 그 복실이 새끼입니다, 새끼.
<laughs> 좋아. 복실이 새끼가 5마리인데 지금 한 두 마리는 보이고 3마리는 어디 놀러 간 것 같습니다. 아, 저쪽에 있네요. 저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컸네요. <laughs> 도망가 버림. 자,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